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탁구 선수대회가 열리고 있는 대한민국의 장충체육관입니다.
오.
야, 대한민국 대표는 지금 이다윗 선수, 자, 상대방은 지금 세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마카롱 선수입니다. 이다윗 선수는 지금 탁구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무섭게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루키입니다.
네.
자, 드디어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이다윗 선수, 세계 일 위 마카롱 선수를 상대로 지금 얼마나 지금 잘할 수 있을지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대한민국 이다윗 선수 첫 서브! 아, 서브 좋네요. 아, 역시 마카롱 선수 굉장히 강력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지금 잘 받아치고 있습니다. 자, 찬스! 스매싱! 이다윗 선수 스매시로 지금 마카롱 선수를 굉장히 괴롭히고 있네요. 아, 지금 마카롱 선수 굉장히 놀랬죠, 지금. 자, 지금 일 대 일. 지금 초반에 좋습니다, 지금. 자, 침착하게. 자, 잘 받았습니다. 자, 느린 공. 아, 좋네요, 지금. 자, 아.
아.
안타깝습니다. 아, 마카롱 선수 지금 강약을 조절해가면서 굉장히 지금 노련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네요. 아, 연속 득점.
Service must swap at this point.
괜찮습니다. 자, 세계 일 위 상대로 지금 배운다는 자세로 스매싱! 아, 스매싱을 놓쳤네요. 어, 다시 찬스가 왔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Oh, incredible backhand.
어우, 지금 굉장히 지금 랠리가 지금 오래 진행되고 있죠. 자, 찬스가 왔는데요. 아, 찬스를 살리지 못하네요.
Remarkable use of backspin.
자, 현재 지금 굉장히, 아이고, 긴 랠리를 끝내는 지금 마카롱 선수의 지금 득점. 아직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아직은 살만해요. 아우, 잘 받았습니다. 어, 아깝게 지금, 아, 마카롱 선수 지금 굉장히 아까운 득점이죠. 대한민국 선수 지금 이다윗 선수 운이 좋았습니다. 지금 사 대 이, 이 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아, 지금 침착하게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려운 공이 아닌데 이다윗 선수 지금 자, 침착할 필요가 있어요. 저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잘 받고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아직 끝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자, 한 점 한 점 따라 붙으면 돼요. 자, 침착하게. 아이고, 엣지까지. 아, 지금 마카롱 선수 미안하다고 지금 손을 들어주고 있네요. 아, 굉장히 운이 좋았죠.
어우, 지금 힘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다윗 선수. 아, 지금 어딘지 모르게 지금 이다윗 선수 지금 힘이 굉장히 지금, 어, 없어 보이는데요. 지금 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 이다윗 선수 안타깝습니다. 자, 좀만 힘을 내세요. 자, 끈질기게 지금 따라붙어야 돼요. 끈질기게. 그렇죠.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한 점 한 점 따라붙으면 돼요. 자, 다시 이다윗 선수의 서브. 아, 잘 바꾸십니다. 아, 좋습니다. 그렇죠. 어우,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지금 지금 계속된 지금 마카롱 선수의 범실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어, 서브 굉장히 날카롭죠?
Excellent backhand.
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다윗 선수 지금 몸이 풀린 것 같은데요. 다시 찬스 갔습니다.
Fantastic powerful shot with the backhand.
다시 찬스! 연속 스매싱으로 다시 한번 득점을 하네요. 지금 연속 삼 득점. 아, 지금 어느새 지금 구 대 오가 됐습니다. 자, 이대로 가면은, 아, 따라잡을 수 있어요. 지금, 어, 세계 일 위를 상대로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마카롱 선수. 어, 역시 잘 받아치고 있네요. 자, 이다윗 선수 지금 만만치 않게 지금 서로 긴 랠리를 진행하고 있는데, 아, 마카롱 선수의 득점이 되네요.
One point.
마카롱 선수의 남은, 남은 점수는 지금 이제 일 점. 자, 아이고, 역시 세계 일 위 마카롱 선수 굉장히 노련한 플레이로 아, 우승을 차지하네요.
Amazing players. One terrific.
괜찮습니다. 이다윗 선수. 아이고, 마카롱 선수 놀리고 있네요, 지금 상대를. 아이고, 잘했으나 안타깝게 마카롱 선수의 우승으로 대회를 마치겠습니다.